여기는 남양주 찡가네 쉼터 캣맘, 우리 캣맘과 우리 사랑하는 강아지를 대표하시는 문혜리 대표님 만나러 왔습니다. 인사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찡가네 쉼터의 쉼터장 문혜리입니다.
자, 옆에 우리 명재승 본부장님 인사 잠깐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참여 플랫폼 미래대전환 본부장 명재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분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찡가네 쉼터를 운영하시면서 그 힘든 점이나 애로점이 어떤 부분인지 네, 말씀 주세요.
네, 네. 어, 힘든 건, 힘든 거는 이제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 뭐 그런 부분 조금 힘든 거 하고, 근데 뭐 경제적인 거는 뭐 제가 노력하면 충당하면 되는데, 이제 사설보호소가 전혀 후원 없고 혼자서 개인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터를 잡기가 힘들어요.
네.
지금 여기서도 저희가 지금 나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계약 기간이 만료돼서 주인께서 거부를 하셔가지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뭐 시부지를 얻고 싶어도 동물 키운다 그러면 주지들 않으시고, 또 뭐 동네에 어디 들어간다 해도 민원 발생하니까 월세를 많이 준다 해도 안 돼서 내, 내 땅이 없는 게 이제 그게 가장 서러운 거고요.
네. 네.
뭐 다른 애로사항은 또 뭐냐면 이제 여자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망가지거나 이러면 용접해야 되고 뭐 그 뭐 드릴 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어서 재능 기부 하시는 분들, 청소하고 뭐 똥 치우고 뭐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힘든 거는 없어요. 애들 보면서 내가 행복한 감정을 많이 느끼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이제 남자들이 해야 될 부분을 제가 이제 못하는 거, 재능 기부 차원에서 이제 뭐 와서 조금 이렇게 도와주시면 그런 거, 좀 그런 게 애로사항이죠. 여자가 혼자 있다 보니까 뭐 드릴질을 한다든지 뭐 이제 이런 거.
우리 문혜리 대표님 여기 아이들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이제 얘는, 얘는 이 동네에, 동네에 있던 터줏대감이에요. 터줏대감인데 얘는 여기 들어와서 그냥 아예 살아요, 지금. 근데 얘가 지금 이 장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늘상 설사를 하는데 지금 많이 좋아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이제 버려진 애들. 다 버려져서 안락사될 애들.
모두? 아,
음.
예. 그래서 데리고 온 거고, 이게 최근에 온 애가 쟤예요. 행운이라고 저기 아가.
<laughs> 귀엽다.
요만한 거 그때 떡국이라고 옛날에 강가에 돌멩이 버려졌던 거 걔랑
네.
어, 아, 같은 날.
똑같은 날, 똑같은 날 십육 도 영하 십육 도 버려진 거고요.
아이고야.
음.
근데 요 밑에는 지금 애들이 있는데, 요 밑에도 애들이 있는데, 요 밑에는 이제 거기는 좀 애들이 좀 싸나운 애들, <laughs> 싸나운 애들, 고양이들 해코지하는 애들.
아, 밑에도. 아, 어.
어, 썬다 어디 갔다 왔어?
그러면 또 이 친구들은 저기 동, 동물구조 그런 동물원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다 안락사되는 친구들.
네.
어, 그렇죠. 이제 십오 호소, 남양주 십오 호소나, 그리고 이제 저 밑에 있는 애들은 개농장에서 구출한 애들.
아, 그렇죠. 음,
음, 개
음,
개 도살장.
농장에서,
예,
아,
도살장에서.
도살장에서 이제 제가 혼자 힘으로는 안 되니까 뭐 사단법인 동물구조 일일구라든지 이런 분들하고 같이 협약을 해서 남양주 차산리에 있는 개농장을 철퇴, 철폐시킬 때 그때 데려온 애들이 요 밑에 있고요.
음, 음,
예, 얘네들은 이제 다 거의 다 안락사 애들, 팔려간 애들 막 이런 거.
아. 요 안쪽에도 그럼 고양이가 있어요?
아니, 네.
고양이가 지금 두 군데로 나눠 빌라에 지금 빌라하고 여기 반반 나눠놨어요. 근데 얘도
그럼 도대체 몇 마리를 키우시는 거예요? 보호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많이 줄었어요. 육십 마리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육십 마리?
아,
네, 근데 지금은 한 이제 오십 마리 정도로 해외 입양도 보내고 이제 강아지들.
음, 아, 강아지들.
아.
네, 고양이들은 뭐 이렇게 손이 많이 안 가니까
음, 해외 입양 업체면 H, 그, H I S인가? 음,
해외 입양, 입양 해주는 단체가 따로 있어요.
네네네. 거기 저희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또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연, 연결 좀 시켜주세요.
일전에 저희 김포, 김포 거기 구조할 때 거기서 많이 해서 사십만 분, 오십 마리 정도 거기서 들어가요.
<laughs> 네. 음.
도망가는 거 봐.
얘도 이제 버려졌던 애야.
까꿍.
중성수술 시키면서
까꿍.
입양을 갔던 건데.
<laughs> 너 거기 위에 있었구나?
<laughs> 빨리야. 어, 잘생겼어, 쟤네들. 빨리.
얘는 비싼 고양이인데.
네, 네. 누가 버렸어요. 그래서 입양을 갔다가 파양돼서 왔어요.
아.
어, 얘 비싼 고양이.
다시
음,
예, 파양돼서 왔어요.
갔다가, 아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 조금 아픈 애들 병치레하는, 대부분 애들이 건강하지 못한 애들이죠. 다 병치레하는 애들.
음. 전기장판을 다 깔아주셨네.
예, 전기장판 다 깔아줘서 좀 열약하지만, 이제 얘는 세
음,
아.
살, 네 살이 돼가는데 이렇게 몸이 조그매요.
음.
아.
예, 만성 폐렴을 앓고 있어가지고.
그럼 저기 뭐야, 지금 저희 이재명 후보님을 지, 지지해 주셨는데, 후보님이 동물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냈어요.
네. 네네.
거기서 이제 뭐 표준 수가제도 있고 아니면 뭐 이 동물 매- 금지법도 있고 뭐 식용 금지도 다 있지만 가장 좀 와닿는 정책이나 아니면 지금 우리 찌가네 쉼터 그 운영하시면서 그 어떤 뭐 이런 정책이었으면 어떤 정책이 참 됐었으면 우리가 좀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거 정책에 대해서.
네. 뭐 일단, 일단 궁극적인 거는 개식용 금지라든지 이게 법안이 통과되는 게 가장 관건이고, 이제 버려지는 애들이 없게끔 하는 거, 이제 그런 게 이제 저희, 저희가 원하는 바이긴 한데, 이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시간과 어떤 많은 것들이 필요하니까 그 전에 이제 유기동물들을 입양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동물 등록제 허가, 동물 등록제를 이제 무료로 해주신다든지 이런 아주 간단한 이제 다가가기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그 등록제도 저희 같은 경우도 사설보호소는 육십 마리씩 되는 애들을 등록을 하려고 그러면 돈이, 돈이 만만치가 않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등록을 하고 싶어도 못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등록할 때 뭐 보조금이 나오는 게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럼 사비로 다 하세요?
네, 전혀 한, 한, 한 푼도 나오는 게 없어요.
어,
네. 전부 사비로 다 이제 제가 일해가면서 이제 남양주시에서 다행히 티엔알 수술 중성수 길고양이 그 일을 제가 이제 포획하는 걸 같이 맡아서 사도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동물 등록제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거, 지원 사업.
어. 음,
음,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갈 곳이 없어서 이렇게 헤매니까 이제 시 부지 같은 거는 당 차원에서 좀 하셔가지고, 아, 여-, 여기는 이렇게 해서 지정해가지고서는 지원을 해주면서 여기는, 음, 사설보호소로 인정해주시면서 거기를 좀 쓰게끔 요런 것도 지금 전국에 이제 저희 같은 사설보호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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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근데 전혀 지원되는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대선 때만, <laughs> 대선 때만 이러시지, 그 외에는 저 관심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럴 때 좀 강력하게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이렇게 이제 버려지는 동물들이 없이 생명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런 게 우리 자식들한테도 물려줘야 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너 지금 심각한 얘기인데 코 골고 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재명 후보님께서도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계셔서 입양센터를 아예 그냥 시 관할, 예, 그걸 지금 건립하고 있는
네, 네. 제가 아, 그러면 너무 좋죠.
예.
제가 입양센터를 좀 하자고 시에다 건의를 많이 했는데 뭐.
지금 또 그런 거로 이제 예산도 편성이 돼서 이제 할 수 있게끔 이제 다 되고 있어서 시, 네,
네네. 입양센터, 네, 입양센터 좀 지원해 주시면 너무 좋죠. 저희 그러면은 만약에 그게 지원이 된다고 하면 저희는 더 많은 애들을 살릴 수가 있어요. 더 많은 애들을 데려와서 케어하고 있다가 입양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고 해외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그러면 더 많은 애들을 살리고 싶은데 그거를 저희는 못 하고 있는 심정이에요.
네.
예, 눈으로 보고도 이게 눈을 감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가슴이 너무 아프죠.
음.
예.
오늘, 오늘 귀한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명재승 본부장님 한마디 해주시고요.
<laughs>
음, 제가 이렇게 직접 와서 열악한 환경에서 이렇게 좀 정말 우리 아이들 위해서 이렇게 하고 계신 모습, 정말 너무 감동, 음, 마음도 아프고 감동도 뭐 감동적이고 뭐 이렇게 저희들이 좀 더 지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최대한 찾아서, 그리고 또 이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매칭을 해서 이렇게 뭐 자원봉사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해서 필요하신 부분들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한번 저희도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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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동만 하지 마시고
<laughs>
네,
행동에 옮겨주십시오.
행동해주세요.
예, 행동하는 양심
<laughs> 지지하겠습니다.
<laughs>
꼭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